미안해, 자기야. 그동안 많이 수척해졌구나. 괜찮아? 미안해. 내가 잘못했어. 자기야.
잠깐만! 뭐라고?
당신 정말 날 모르겠어? 나야, 장철수.
장철수?
아이고, 아이고, 아이 주사가 센 것 같아. 아이고.
약 사오겠습니다.
어. 장철수. 장철수가 누구지?
뭐? 애인? 그럴 리가 없어. 당신 같은 사람이 내 애인이라고?
그래. 그러니까 내가 차마 버리지 못하고 다시 널 데리러 왔지.
그럼 내가 누구야?
너? 상실이. 나 상실이.
나상실?
그래, 상실이.
인격상실, 개념상실, 어이상실에다 기억상실까지. 그러니까 상실이지.
처음 듣는 이름이야. 난 나상실이 아니야.
기억이 없어서 그런 거지. 너 상실이 맞아.
난 상실이 아니야!
어디 가니? 형이랑 같이 가야지. 어?
내가 아줌마한테 고맙다 그래라. 옷도 빌려주셨잖아.
어디 가는 거야?
집에 가야지.
차는 저거야? 타.
이거야. 어? 넌 아니지. 얘들아, 일로 와. 은석이. 자, 윤석이.
아이고.
자,
자, 여기 여기. 예, 여기 앉으세요.
자, 안전벨트 하고.
네.
이쪽으로 좀 앉아. 움직이지 말고 차에서 장난치지 마.
야, 거기 딱 밟고 올라. 야, 덕후야 잡아봐. 어. 출발!